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Yoda Kim Ultrasound School 천백오십육 번째 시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구일 문도창 선생님이 보내주신 초음파 증례입니다. 증례 토의 앞서 제가 광고하겠습니다. 용초사 제육십육 기 이천이십일 년 오월 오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 이 주간 여덟 차례 워크샵을 어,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에서 진행합니다. 용초사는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아카데미입니다. 초심자를 위한 실습 위주 강좌입니다. 아, 문의는 어, 대구 김일봉 내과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로 해주십시오. 참가 선생님께는 제가 제작한 초음파 스캔법 유에스비를 선물로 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선생님께 안내할 것은 예, 수서 심장 초음파 제삼십칠 기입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구일, 십일월 십삼일 삼 일간에 걸쳐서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에서 진행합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허정호 원장님의 심장 초음파 스캔법 유에스비를 어, 선물로 드립니다. 예. 아무쪼록 어, 심초음파에 예, 입문하시는 분은 우리 수서 심장초음파 제삼십칠 기에 예, 신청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증례 같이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이 증례는 오십육 세 남자분입니다. 아, 검진 초음파상에서 좌측 갑상선에 두, 아, 좌측 간엽에 두 개의 결절이 보입니다. 아, 이 결절에 대해서 질문하셨습니다. 이 결절은 크기가 일 점 일 곱하기 일 점 육 센티미터, 좌측 간엽 외측 구역입니다. 이렇게 변연 고에코들을 동반하는 어, 저에코 결절로 hemangioma의 가능성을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결절은 요거는 무에코 병변, 요거는 hemangioma, 요거는 무에코 병변이고, 여기에 보시면 고에코는 뭐냐면 에, 낭성 부분하고 간실질의 경계면 고에코 부분입니다. 에, hemangioma는 전체가 이렇게 고에코로 둘러싸여 있지만 여기에만 어, 고에코고, 이쪽은 고에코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무에코죠. 후방음량 증강은 뚜렷하지 않습니다만은 아, 일단 요 병변은 어, 낭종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결절 두 개 중에 한 개는 변형 고에코를 동반하는 hemangioma, 하나는 어, 경계면 고에코를 동반하는 hepatic cyst로 어, 추정이 됩니다. 아, 이의 증례는 씨티 검사를 해서 확인을 하는 것이 좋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아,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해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유에스비가 있습니다. 유에스비는 열어보시면, 이 유에스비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어, 초음파 기계 사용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번 간장편 한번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한번 봐주십시오. 여기 posterior superior ventral dorsal입니다. 요거는 육 번이고 요거는 칠 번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subcostal scan을 마쳤습니다. 그 다음엔 hepatic vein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hepatic vein. 자, 배를 불룩하게 하시고 hepatic vein freeze 했습니다. 자, hepatic vein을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 유에스비입니다. 어, 아무쪼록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유에스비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어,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